뭐 이런 걸 찍고 그래요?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오늘 라면 없대요?
날이 더워가지고 오늘 라면 안 먹고 그냥 간단하게. 예.
이걸로 되겠어?
배고프면 하나 더 먹죠. 하나 더.
수원은 밥이 어떤 것 같아?
수원이 아쉽죠. 옛날에는 좀 더 좋았거든요. 더 맛있었거든요.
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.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니야?
뭐 안 주는 것보단 난데 그래도 전에는 좀 더 좋았다 이거죠. 이 뭐
이거 밥 없어지는 수가 있어. 이거 잘못 나가면.
맛있습니다. 맛있습니다. 이거 유튜버처럼 먹어야 돼요? 뭐 이런 거 이런 거? 뭐 이런 거 이런 거? 반찬이 볶음김치, 그 다음에 무장아찌 같은 거, 치킨, 돈가스. 예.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솔직히 하나만 먹으면 좀 적긴 해요. 예. 이건 생선가스. 다른 경기장의 경기 장면을 보면서 먹겠습니다. 밥도 편하게 못 먹어요.
개인적으로 어느 구장 밥이 제일 맛있어요?
아, 밥이요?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기억에 남는, 가장 남는 도시락은 뭐였냐면, 예전에 포항 스틸러스를 가면 여름에 물회 유명하잖아요. 도시락이 물회 도시락이 와요. 물회 도시락, 제가 먹어본 축구에서 먹어본 도시락이 최고.
근데 승부예측 잘 보고 있어요.
아,
놀이터. 어디 놀이터예요? 아, 여기.
사무실.
사무실.
덥지 않아요?
아유,
<laughs> 여기 낮에 놀이터 진짜 더운데? 근데 진짜 컨셉은 진짜 잘 잡으신 것 같아요.
다 먹었습니다.